음흠. 아침이에요. 일어나요. 아침이에요. 햇님이 반짝반짝. 나비를 깨워요. 아침이에요. 일어나요. 나비가 팔랑팔랑 고양이를 깨워요. 아침이에요. 일어나요. 고양이가 꼬리를 살랑살랑 연이를 깨워요. 와, 아침이다. 햇님은 음, 나비지. 반짝반짝. 햇님은 반짝반짝, 나비는 팔랑팔랑, 고양이는 살랑살랑, 연이는 기지개를 쭉. 잠깐만. 엄마, 아빠, 아침이에요. 일어나세요. 엄마, 아빠한테 뽀뽀해주는 거야? 크크크. 좋았어. Can you? 어, touch your head. 진서, touch your head. Touch your nose.